We're never ever going back deep and deeper 조금씩.
엔믹스!
하여 잠깐.
마루 불러주세요. 마루 킁킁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파다닥. <laughs> 아, 내가 이거 녹음 비하인드 풀어도 돼요? 갔어요. 왜냐면 그거를 거의 녹음하기 전에 가이드를 이미 보내주신 터였어서 외워갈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외워갔어요. 근데 내가 그렇게 귀엽게 불러서 연습은 안 해갔단 말이죠. 근데 이제 딱 가자마자 엄청 진짜 마루처럼 불러달라는 그 direc을 받아서 열심히 마루처럼 한번 불러봤습니다. 원래는 막 마루 킁킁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약간 이렇게 부르다가 약간 마루의 나이대처럼 약간 애기처럼, 아니 뭐라지? 약간 당차 뭔가 약간 장난꾸러기처럼 불러주세요라는 direc이 있어가지고 막 오버도 했었어요. 마루 킁킁 마루 쫑근 마루 덥석 막 이렇게. <laughs> 외모 체크! 여러분, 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외모 체크를 왜 그렇게 많이 사랑해주시는지 아직도 모르겠답니다. 근데 제가 그 덕분에 뭔가 많은 거를 찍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긴 한데 잘 모르겠어요, 아직. 그리고 계속 써주셨으면 <laughs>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진짜 그 워크돌 승무원 편이 졸린 상태에서 찍었던 건데, 왜냐면 스토리 필름 찍고 거의 연결로 세수하고 다시 화장하고 간 거였거든요. 막 머리도 스튜디오에서 감고 그 상태에서 다시 헤매하고 간 거였거든요. 왜냐면 스토리 필름 헤매가 약간 다크서클도 있고 조금 자연스럽지만 그런 뭔가 저의 그 자유자 그 스러움이 있는 그런 메이크업이잖아요. 그래서 승무원 선생님들은 되게 단아하고 깔끔한 메이크업을 하니까 그거에 맞게 하려면 세수도 해야 했었고 머리도 감았어야 됐었는데 스튜디오에서 막 어떻게 어거지로 감았어. 그 상태로 이제 부산에 갔었어야 되니까, 에어부산이니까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긴 했는데 제정신이 아니어서 더 잘 나왔던 편인 것 같고, 그 외모 체크의 비하인드는 정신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대로 얼굴 체크를 못한 거야. 근데 이제 아시죠? 승무원 선생님들 다 엄청 아름다우시고 되게 수려하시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그 옆에 있을 생각하니까 조금 이제 아, 외모를 조금 봐야겠다, 체크를 조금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가지고 거울이 있네? 근데 대놓고 막 이렇게 막 머리 만지고 이렇게 하기엔 조금 부끄러워. 너무 신경 쓰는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러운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머쓱하니까 괜히 거울 보고 예쁜 척하기 좀 머쓱하니까 이렇게 외모 췍! 한 건데 이제 좋아해 주셔가지고 편집을 아주 맛깔나게 해주셨어요, 우리 피디님께서.
런닝맨이 다음 주에요? 아, 그쵸. 저 찍었죠. <laughs> 얼마나 신기하던지 TV 보는 것 같더라고요. 뭐 제가 뭐 더 많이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냥 TV 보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갑자기 시원해졌잖아요. 나 방금 회사 오는데 되게 약간 추울 정도까지 느껴졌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진짜 강 여름이었음. 그래서 그냥 더웠음. 내 땀이 뚝뚝 떨어지는 것밖에 기억이 안 남 지금. 그때 원래는 이제 첫 런닝맨이니까 좀 예쁘고 싶었는데 이게 땀이 떨어지는 걸 느끼면서 이제 생각했죠. 예쁘게 나오긴 글렀구나. 왜냐면 이런 앞머리도 땀이 흐르고 습하면 이제 유지가 절대 안 되니까 이렇게 넘기게 되잖아요. 그때 그래서 그냥 애봉이처럼 넘겼어요. 뭐 어떡해. 그냥 귀여운 사람, 그런 그 귀여운 애봉이 마냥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똑 넘겨가지고 괜찮아, 귀엽고 예뻐서 보지도 않았으면서. 아육대. 제가 처음으로 엔믹스도 이제 2022년도에 아육대를 한 번밖에 안 나갔었기 때문에 저희한테는 막 아육대 경험이 많지 않잖아요. 딱 한 번밖에 없잖아요. 근데 딱 두 번째 나갔을 때 이제 캐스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에 굉장히 행복했고요. 아니, 전 몰랐어요. 그렇게 이제 캐스터분들이 저희 선수들이 이렇게 밑에 있을 때 그렇게 말을 많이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전혀. 왜냐면은 진짜 말을 많이 하거든요. 저희가. 밑에 분들한테 안 들리잖아요. 관객분들한테 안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는 거. 그러니까 난 반응이 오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내 얘기를 안 들어주니까 조금 슬픈 거야. 근데 이제 옆에 계신 MC 선배님분들이 반응을 잘해주셔서 재밌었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말을 생각보다 진짜 많이 했다. 왜냐면 어찌 보면 제가 되게 어리기도 하고 데뷔한 지도 얼마 안 됐으니까 되게 신경이 잘 안 갈 수도 있는 부분인 건데 이제 저를 진짜 많이 신경 써주시고 챙겨주셨다. 근데 진짜 그 2층이 진짜 더웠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에어컨이 틀어져 있었는데 찬 공기는 아무래도 내려가니까 1층이 그냥 비교적 시원했고 또 저희 팬분들이랑 이제 회사를 이렇게 만들어주신 그 현수막 있잖아요. 응원 현수막. 그게 에어컨을 좀 막았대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그만큼 안 시원했다고 들었어요. 제가 전에 듣기로는. 막았대요. 응. 라디오스타도 재밌게 봤어요? 감사합니다. 그거는 제가 좀 그런 생각을 했죠. 이제 아는형님이 제 개인적으로 예능 나간 게 처음이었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너무 이제 TV 보듯이 <laughs> 하고 왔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멤버들 없이 그렇게 막 하는 게 막 많은 선배님들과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긴장한 나머지 그랬는데 이제 라스는 저희 어머니가 진짜 좋아하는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뭔가 지난번과는 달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확실히 있었어가지고 좀 무리했어요. <laughs> 텐션을 무리했어요. 제가 그거 녹화 끝나고 바로 엠카 사녹 갔거든요. 밤에. 팬 사인을 하다 보면 옛날부터 계속 꾸준히 와주신 분들이 꽤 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분들이랑 본 지 2년이 넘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데뷔를 한 지 2년이 넘었잖아요. 내년 2월이면 3주년이잖아요, 저희가. 그걸 생각하니까 나는 뭘 하나 꾸준히 하는 게 진짜 어렵다고 생각하고 내가 뭐 신경 써야 될 게 많거나 공을 좀 들여야 되는 일이 많으면 훨씬 더 힘들기 마련인데 그거를 나를 좋아해 주는 걸 2년 넘게 이렇게 해준 팬분들을 보니까 다시금 너무 고마운 거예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나는 진짜 이 사람들한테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네, 정말 갑작스럽긴 한데 진짜 여러분들한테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진짜 확 들었어요. 이게 뭔가를 2년 넘게 계속해서 사랑을 주는 게 진짜 어려운 일이잖아요. 갑자기 너무나도 고맙고 내가 더 잘할게. 내가 더 잘할게. <laughs> 아니, 고마웠어요. 너무 고마웠어.